자, 주말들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삼부토건을 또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주말에도 진짜 열심히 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수고했다라는 마음으로 한 번씩 눌러주실 수 있잖아요. 그죠? 자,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한 주의 최종적인 마감은 2485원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조금 안타깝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는 뭐겠어요? 2500원 밑으로 마감을 했으니까. 제가 항상 2500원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2500원을 결국엔 조금 또 이제 깨는, 이탈하는 이러한 주가로 마감이 됐습니다. 뭐 사실상 뭐 어쩔 수 있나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또 하락을 했고, 특히나 이제 이 외인들은 아직까지도 이 삼부토건으로 단타를 하고 있으니, 그죠? 들어올만 하면 나가고 들어올만 하면 나가고, 그죠? 그래서 순매도 포지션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자, 일단은 그래서 뭐 우크라이나 쪽 관련해서 우크라이나 재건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진짜 시간이 필요한 문제라서 더 말씀드리기도 진짜 목이 아픕니다, 이제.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뭘 봐야 되느냐? 다가오는 이제 총선을 봐야겠죠. 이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 뭐 전쟁 종료해서 재건 시작하는 시기보다 이 총선으로 또 어떤 수혜를 받게 될 것인지, 저는 이게 사실상 더 주목이 됩니다. 왜? 이제 또 어떤 정치인과 또 이제 연결이 돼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될지, 그리고 또 어떠한 또 정책을 통해서 상승을 하게 될지, 이런 부분들이 또 우리가 단기간 안에 주목을 해봐야 되는 부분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냥 뭐 삼부토건 다른 거 없습니다. 자, 2500원 선을 진짜 무너뜨리고 내려오게 된다면, 자, 또 그 지지선이 어디냐면 바로 요 2300선입니다. 2300원. 요거를 또 깨버리게 되면 어디까지 내려오느냐, 그냥 1700원 선까지 그냥 하락한다라는 거예요. 1700원. 요렇게. 그렇기 때문에 좀 아직까지 뭐 매수를 안 하셨거나 뭐 혹시라도 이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 지금 현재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 매수 타점을 요렇게 잡아 보시는 것이 가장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분명히 또 뭐 한번 또 떨궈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는 참 이 2500선은 귀신같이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우크라이나 쪽 관련해서는 사실상 뭐 볼 게 없어요. 지금 뭐 얘기 나오는 게 없는데 또 이러한 이야기가 나와서 참 속상했습니다. 진짜 우크라이나 어린이 2400명 이상 뭐 벨라루스로 끌려갔다라고 하는데, 참 우리 이 어린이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죠? 그래서 여기 또 내용을 좀 보니까 여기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우크라이나 검찰청은 지난해 2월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당시에 점령된 지역에서 러시아에 의한 아동 납치를 전쟁 범죄로 보고 이 아동 19,000명의 행방을 조사를 하고 있대요. 네, 참 이런 부분들이 안타깝게 하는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 뭐 우크라이나 쪽 관련해 가지고는 뭐 여러 기업들의 뭐 협약 체결 소식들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죠? 이 재건 사업 협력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가 이제 나오고 있지만 당장 이 어떤 뭐 전쟁 상황에 대한 뭐 휴전 뭐 이런 부분들은 나오는 게 없습니다. 뭐 젤렌스키 우크라로 포탄 전달이 뭐 줄어들었다 뭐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결국에 지금 여론은 어떻냐면 너 이제 고집 그만 부리고 협상해라 이러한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게 문제예요. 이렇게 이 정도로 좀 알고 계시면 되겠고 뭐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면 당연히 말씀 좀 드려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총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진짜 확실하게 좀 총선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지금 뭐 계속 이런 또 한동훈 씨나 뭐 이준석 씨나 뭐 조국 씨, 그죠? 뭐 계속 이러한 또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진짜 총선이 다가왔음을 진짜 알려주고 있구나 라고 간접적으로 이렇게 좀 알려주고 있는 그런 시기가 왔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제 예전에 이제 어떤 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까? 자, 삼부토건은 윤석열 관련 수혜주로 해서 현 대통령의 수혜주로 강하게 또 상승을 했었던 과거의 이력이 있잖아요. 그죠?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당선 당시에 상한가를 갔어요. 그죠? 그래서 진짜 뭐 회사 임원의 인연을 이유로 윤석열 테마주로 꼽혔던 회사들의 주가도 이제 요동을 쳤기 때문에 진짜 사실상 어떻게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뭐 사내 이사랑 뭐 동문이니 뭐 사외 이사랑 뭐 진짜 뭐 막말로 뭐 불알 친구니 뭐 이러한 인연을 이유로 진짜 강하게 상승하는 게 바로 정치 테마주기 때문에 사실상 진짜 여야 불구하고 강하게 연루돼 왔던 게 바로 이 삼부토건입니다. 그죠? 그리고 또 그 정책 쪽 관련해 가지고 지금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재개발 경쟁입니다. 총선 앞두고 불붙은 개발 경쟁. 자, 그래서 진짜 이런 내용들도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노후계획 도시정비 지원 특별법에 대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또 논의를 하게 되고, 이제 이 도시 규제가 엄격해서 주민 불편이 큰 지역의 재건축, 재개발 규제를 풀어주는 이러한 또 내용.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이 특별법이 통과되면 전국 51개 지역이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이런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언제를 앞두고? 총선을 앞두고. 그래서 총선이 또 끝나게 되면은 또 뭐에 엮여요? 정책주로 항상 엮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부동산 개발, 뭐 재개발, 뭐 신도시 개발, 뭐 이러한 또 여러 가지 또 정책들이 또 쏟아져 나올 거기 때문에 항상 요 총선 전후로 가장 강하게 또 우리 삼부토건은 항상 또 반응을 보여왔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때는 이제 뭐 코로나 부양책에 의해서 주가가 진짜 미친 듯이 상승했었던 그러한 시기로 여러분들이 또 기억을 하실 텐데, 이때가 참 진짜 불장이었죠. 네, 이때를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뭐 코스피 또 차트를 한번 또 이렇게 돌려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참 이때, 자, 요때죠. 2000, 한 요때로 그으면 되겠네요. 2800선, 그죠? 요 위에 정말 이 광기가 모여있는 이 부근으로 다시 올라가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진짜. 네. 이 2800선을 돌파를 해줘야 돼요. 2800선. 자, 돌파를 해주면은 또 미친 듯한 또 상승을 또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 진짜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잖아요. 그죠? 참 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자, 삼부토건도 마찬가지로, 자, 돌아가서 삼부토건도 마찬가지로 진짜 요때 요 광기에 진짜 물려 계셨던 분들, 진짜 이때까지 다시 도달하려면 적어도 코스피 지수가 지금 현재 2400 중반선이잖아요. 그죠? 적어도 2700선까지는 올라가 줘야 그래도 삼부토건도 5000원까지는 바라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뭐 사실상 뭐 그럴 필요도 없는 게, 최근에 이렇게 급등할 때도 코스피 지수가 어땠냐면, 자, 코스닥이죠. 코스피로 바꿔서 요때 지수가 어땠냐면 2600선이었어요. 2600선. 그죠? 2600 초반이었기 때문에, 자, 코스피 지수 자체도 2800선까지 도달하게 되면 5000원까지는 진짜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들 내시기 바라겠고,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장기 싸움이에요. 장기 싸움. 그죠? 누가 빨리 지치느냐가 결국에는 패배로 이어지는 거니까 끝까지 여러분들 지치지 마시고 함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주가가 오르든 안 오르든 뭐 소식이 있던 없던 매일같이 찍어 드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세요. 구독해주시면은 제 삼부토건 영상 매일 또 알람까지 뜨실 거니까 매일매일 챙겨보시기 편하겠죠. 자, 아무튼 힘들 내시고 어차피 장기 레이스입니다. 네, 지금은 쉬어간다라고 생각하시고, 우리가 이제 24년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 24년에 어떠한 것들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랄게요.
자, 24년을 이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24년에 진짜 엄청난 릴레이가 다가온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총선 그리고 금리 인하 시기 동시에 뭐 거의 비슷하게 이제 찾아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총선 4월이고 금리 인하는 5월 기준으로 찾아올 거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나서 뭐가 있습니까? 미국 대선까지 이제 11월에 또 다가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번 기회를 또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매일, 매일 오고 뭐 매달 오는 기회가 아니잖아요. 몇 년에 한 번씩 오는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기회에서 현금이 없으면 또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시는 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지금 현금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제 필살기를 계속 공유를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다음 달 12월까지만 공유를 하고 공유하지 않겠습니다. 요 당일 상한가 검색식 여러분들 좀 받아가셔서 활용을 하세요. 자, 11월 17일 금요일에도 에스폴리텍 종목이 포착이 되면서 또 강한 또 거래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시초가 전일 비교했을 때 갭상승이 얼마 안 됐죠? 2% 갭상승하고 시작을 했고 상한가 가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25% 이상은 충분히 또 수익이 발생됐습니다. 자, 수익을 축하드리고 전날 같은 경우에는 11월 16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웅진 포착이 되면서 요 종목도 또 강하게 29%까지 상승을 또 해줬습니다. 그래서 거의 상한가 부분까지 도달을 해줬다. 그러니까 이렇게 매일같이 지금 하루에 한 종목씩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11월 15일 수요일에는 한국 내화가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27% 가까운 상승을 또 보여줬다. 그러니까 이렇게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시드머니가 여러분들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저도 이제 50만 원을 가지고 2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꾸준하게 수익을 보면서 2억이라고 하는 목돈을 만들어냈습니다. 결국에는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뭐 100만 원이 있든 뭐 몇 천만 원이 있든 억이 있든 꾸준하게 수익을 보는 것이 결국에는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요 검색식을 받아가시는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상 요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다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까지만 드려요. 그 이후에는 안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 받아 가셔서 뭐 사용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는 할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문자를 보내주실 때 요렇게 X자 하나 붙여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방에 초대까지 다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들어오신 분들은 종목 확인하셔서 뭐 하면 돼요? 매매하시면 뭐가 따라옵니까? 당연히 수익이 따라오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항상 장 시작하기 전에 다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공유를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준비하셔서 매매하시면 수익이 따라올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정보방 뭐 실시간으로 내가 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도 다 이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인하셔서 매매하시면 수익이 따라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요 당일 상한가 검색식을 받아 가셔서 좋은 종목들 매매를 꼭 하셔서 수익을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11월 이벤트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뭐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요 참여 방법 여기 나와 있죠? 네, 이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11월 이벤트 자동적으로 이제 참여가 되시는 거고, 11월 30일에 이제 추첨을 할 예정이에요. 어느 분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요 금 거북이 꼭 당첨되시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드리는 게 아니라 추첨을 통해서 총 20명 <clears throat> 받아가시는 거니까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별도로 이제 제가 뭐 패키지로 좀 지원을 해드리겠다, 뭐 여러가지 말씀을 좀 여기다 적어놨는데, 자, 뭐 1번이라고 문자를 또 전송을 하시게 되면 금융투자 상품권 10만원을 또 선착순으로 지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매일같이 제가 기분에 따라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이번 주말에는 여러분들 그냥 제가 한 30분? 네, 30명 정도 제가 인원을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신청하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10만원 예수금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텔레그램 정보방 당연히 이제 초대를 좀 해드릴 거고, 요 단타 단기 수익 종목 문자로도 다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검색식도 받아가시고 이 문자로도 종목을 공유 받으시면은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매매하시면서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중요한 거는 꼭 뭐 시드가 많아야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꾸준하게 수익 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5만원으로 매일 5%씩 수익을 6개월 동안 쌓았더니 어떻게 됐느냐. 자, 목돈 2,300만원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원금이 늘어나고 수익도 늘어나면 당연히 만들어지는 금액은 2,300만원 이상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욕심을 가지시고 꼭 내가 시드에 욕심을 내지 마시고 꾸준하게 수익을 보는 거에 욕심을 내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12월 이벤트 여러분들의 좀 의견을 수집을 해서 이제 23년 마지막 이벤트잖아요. 의미 있는 이벤트를 좀 만들어 보고자 하니까 요 설문 내용에 좀 참여를 하셔서 의견을 좀 주세요. 연말 선물로 나는 땡땡을 받았으면 좋겠다. 자, 이런 내용들이, 이런 마음들이 하나씩은 있으실 거예요. 그죠?
자, 뭐 여기 선택지를 이렇게 남겨놨어요. 현금, 뭐 상품권, 뭐 한돈 세트, 뭐 동남아 여행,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남겨놨는데, 자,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항목이 있다 하시면 그 항목의 번호를 문자로 전송을 해 주시면 네, 수집이 됩니다. 여러분들 의견을 많이 좀 주시고, 여기에 마음에 드는 게 없으시면 문자를 이렇게 보내주세요. 5 해놓고 뭐 식기세척기다, 나는 아니 뭐 세탁기다, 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최대한 의견을 수집을 해서 의미 있는 12월 마지막 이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4년에 이제 가장 빠르게 다가오는 메인 이벤트 중에 하나가 바로 뭐예요? 자, 22대 2024년 이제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총선이죠, 그죠? 다음 달 12월 12일부터 이제 예비 후보자 등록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몇 달이에요? 한 5개월 정도의 긴 여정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최근에 지금 이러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 공개활동 나선 뭐 한동훈 아내, 뭐 진짜 출마의 어떤 신호탄이냐. 진짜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출마한다라고 하면은 한동훈 씨 관련주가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이준석 계속 이러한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뭐 신당 창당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그리고 또 누가 나옵니까? 막 조국 신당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준비를 해야 되고, 지난 이제 대선 출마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현재 대통령과 이때 당시에 홍준표 씨, 그죠? 양자 대결 구도로 이제 진행이 됐었고, 과연 윤석열이 대선에 나올 것이냐 홍준표가 대선에 나올 것이냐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때 당시 홍준표 의원의 이제 관련주로 항상 부각이 됐던 경남스틸 보시면 이 당시 때 엄청난 급등을 보였단 말이에요. 이때입니다. 이때 2021년 8월 요 시점. 이 시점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지만, 자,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윤석열 지금 현재 대통령이 대선 후보로 이제 결과가 이제 당선이 되면서 홍준표 관련주 어떻게 됐어요? 완전 그냥 떡락했잖아요. 다시 이전 주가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기회를 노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 시기 계속 다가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도 이제 업데이트를 계속 또 해드려야죠. 자, 2024년 5월 1일 기준으로 해서 보이시죠?
어떻습니까? 0.25에서 0.5% 인하할 것이다 라는 확률이 48.6%, 0.5에서 0.75 인하할 것이다 라는 게 16.3%. 그리고 이게 대박이죠. 요게 0.6%긴 하지만 0.75에서 최대 1%까지 인하할 것이다 라는 확률이 0.6%라는 거예요. 이제 금리 인하 시기도 총선 직후에 다가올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신다면 이제는 주식 비중을 늘려야 되는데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현금이 있어야죠. 내가 투자금이 있어야 이런 큰 기회를 잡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뭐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자, 4년마다 실시되는 미국 대선이 이제 다가와요. 지금 바이든 대통령의 뭐 재선이냐 아니면 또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으로 복귀하느냐, 지금 이 싸움이잖아요. 그죠? 항상 11월 첫째 월요일에 있는 주에 화요일에 이제 미국 대선이 이제 또 치러집니다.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 시기와 그 이후에 6개월 후에 이제 미국 대선, 그죠? 그러니까 지난 이제 또 대선을 우리가 또 기억을 해보자고요. 지난 미국 대선. 자, 바이든 대통령 이때 당시에 그 RE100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기억을 하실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그 원전 정책 뭐 폐기하고 어찌됐건 탄소 배출, 탄소 감축 이런 정책을 바이든이 가장 또 선호하던 정책 공약 중에 하나로 여러분들이 또 기억을 하실 텐데, 자, 그때 당시에 보자고요. 요때입니다. 바로 어떻게 됐어요? 엄청난 급등을 또 계속적으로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노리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기회가 또 찾아오고 있다라는 거고, 훨씬 더 이전으로 넘어가서 자, 트럼프 대통령 당시에 또 어떤 게 있었습니까? 5G 통신 장비 쪽 섹터가 또 강하게 또 수혜를 받았었죠. 바로 이런 부분들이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이럴 때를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라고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기회를 잡아야 여러분들 진짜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지, 또 나중에 뒤늦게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주가 곤두박질 치고 또 손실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좀 현금을 준비해서 미리미리 바닥에서 매수를 해서 상승 나오는 요러한 구간에 우리는 수익을 챙겨 나오자 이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매를 이어나가셔야지 손실이 없어요. 아시겠죠? 굉장히 강조 드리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염두에 두시고 미리 준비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